슬도 팜파스 구경 가요.
슬도에 가보셨나요? 울산 동구의 끝자락, 방어진항에서 언덕 위로 이어지는 작은 길 끝에 바다와 가장 가까운 마을이 있습니다. 그 이름처럼 끝에 서 있는 성끝마을. 이름만 들어도 어쩐지 바람의 냄새가 느껴지는 곳입니다. 가을이 오면 이곳 초화단지에는 붉게 물든 댑싸리와 은빛 팜파스가 어우러져 한 폭의 수채화 같은 풍경을 펼쳐 보입니다. 성끝마을 초화단지의 팜파스 군락지는 규모는 제법 큽니다. 바다와 맞닿은 경사면을 따라 층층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위쪽에서 내려다보면 붉은 댑싸리, 은빛 팜파스, 푸른 바다가 수평선을 따라 세 겹의 색으로 겹쳐집니다. 사진가들이 울산의 이국적인 포토존이라 부르는 이유를 단번에 알 수 있습니다. 슬도는 방어진항으로 들어오는 거센 파도를 막아주는 바위섬입니다. 갯바람과 파도가 바위에 부딪힐 때 거문고 소리가 난다 하여 슬도라 불립니다. 슬도는 섬 전체가 왕곰보돌로 덮여 곰보섬이라고도 합니다. 붉게 물든 댑싸리는 가을빛을 더했고 그 뒤편에는 팜파스가 눈부시게 피어 있습니다. 햇살을 머금은 팜파스의 은빛 깃털들은 바다의 푸른 물결과 어우러집니다. 슬도에 울려 퍼지는 파도 소리를 슬도 명파라고 하는데 방어진 12경 중에 하나입니다. 1950년대 말에 세워진 무인등대가 홀로 슬도를 지키고 있으며 해질 무렵의 일몰 풍경이 환상적이어서 사람들의 발걸음을 이끌고 있습니다. 또한 슬도에서 대왕암공원까지 바닷길 코스는 몽돌 해변과 전망대가 있으며 탁 트인 동해바다와 시원한 파도 소리를 벗삼아 걸을 수 있는 최고의 해안 산책로입니다. 약 40분만 걸으면 됩니다. 근처에는 방어진항 회센터가 있어 울산의 신선한 회 한 서럭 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울산 슬도 초화단지의 팜파스 군락지입니다.
이번 주말 어때요?
입장료는 물론 무료입니다.